어둡고 차가운 어느 시골 마을에 작은 집에 희미하게 불빛이 보여요. 집안에서는 촛불을 비추고 공부를 하고 있네요. 아빠는 너무 마음이 아파서 눈물을 흘리기 직전이었어요. Rudolph는 현재 상황을 파악하고 전화를 합니다. Bongco야, 여기 가족들 좀 도와주는 게 어때? 어, 알겠어, Bongco야. 내가 먼저 음식 좀 준비할게. Rudolph는 음식을 준비했어요. 마침 Bongco도 LED Lantern과 휴대용 난로를 들고 도착합니다. 생각보다 없는 게 많구나 하고 Bongco는 주문을 외웁니다. 포근하고 따뜻하게 만들어라. 얍! Christmas 조명이 피어나 집을 축제 분위기로 물들이고 집이 최신식 집으로 변했어요. 아이는 와, 정말 따뜻하네요. 고맙습니다. 라고 외치며 기쁨과 감사의 빛으로 얼굴이 빛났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연말 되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